경근추나 환추에 대한 설명입니다. 환추가 정상적으로 있을 때는 목이 회전이 양쪽이 똑같은 각도로 돌아갑니다. 그런데 만약에 좌측으로 환추가 후방되어 있다 그러면은 좌측으로는 고개가 잘 돌아가지만 반대쪽으로는 락이 걸립니다. 왜 그러냐면은 뒤에 잘 돌아가는 쪽에 있는 후부에 있는 경추, 환추를 잡고 있는 근육이 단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교정 방법은 단축이 되어 있는 곳, 곧 잘 돌아가는 쪽 반대로 수동적 저항 범위까지 고개를 돌린 후에 잘 돌아가는 쪽에 있는 단축된 근육 쪽으로 힘을 줍니다. 어, 십 초 정도 힘을 준 상태에서 완전히 몸을 이완시키고 다시 더 회전시켜서 십이 초를 환자가 안 아픈 정도까지 돌려서 십이 초를 기다려줍니다. 그렇게 되면은 돌아서 단축이 되어 있던 환추가 양쪽으로 서서히 같아지면서 고개가 양쪽으로 돌아가는 회전 방향의 각도가 똑같아지는 게 바로, 어, 경근추나 환추 교정의 기법입니다. 시술 방법은 먼저 환자의 목을 사십오 도를 굴곡시킵니다. 그래서 하부 경추에 락을 걸어줍니다. 그 상태에서 손은 부드럽게 한 상태에서 목을 회전을 해봅니다. 왼쪽도 오른쪽도. 그래서 코 중앙에서 왼쪽 오른쪽이 어느 쪽이 고개가 더 잘 돌아가는 것을 체크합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는 왼쪽은 거의 구십 도 가까이 가는데 오른쪽은 육십 도밖에 안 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당연히 환추 자체는 왼쪽으로 잘 돌아가고 오른쪽으로는 그냥 락이 걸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결국 왼쪽에 있는 환추가 뒤로 후방되어 있다는 결론입니다. 곧 뒤에 환추를 잡고 있는 이 근육이 단축되어 있다는 거죠. 그러면은 방법은 잘 안 돌아가는 쪽으로 수동적 저항 범위까지 돌린 상태에서 잘 돌아가는 쪽으로 회전을 시킵니다. 힘은 이십, 삼십 퍼센트로 광대뼈에다가 손을 잡아서 막아준 상태에서 자, 왼쪽으로 돌려보세요. 하나, 열, 십 초간 기다려준 다음에 환자에게 됐습니다. 후 하시면서 목에 힘을 완전히 빼세요. 힘이 완전히 빠진 걸 확인한 상태에서 안 아픈 만큼 더 돌려서 십이 초 이상을 기다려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일 세트, 이 세트, 많게는 삼 세트까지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구십 도, 육십 도밖에 안 들어갔지만 시술이 끝난 후에는 구십 도, 구십 도 양쪽에 환추가 똑같은 각으로 맞춰줘서 돌아가는 방향이 똑같아지는 게 경근추나 엠이티 교정입니다.